서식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깍지가 깨어나서 번식하는 시기에 적절하게 잡지를 못하면 나무에 있던 깍지가 이제 기어 올라가면서 내가 달아놓은 배 봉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럼 이제 막을 수가 없어요. 방제를 아무리 해도 그 봉지 안으로 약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봉지 안에 들어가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, 또 이게 조피가 이렇게 많이 있으면 약을 뿌려도 이 안에 사이사이까지 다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져요. SS기로만 뿌려가지고는 안 돼요. 그래서 촛대 방제라고 해서 이렇게 쏘는 게 있어요. 쏠 때 SS기 그 뒤에 있는 환풍기 돌려가지고 쏘는 게 아니라 권총 노즈 같은 거 사용해가지고 여기다가 듬뿍 뿌려줍니다. 조피 사이사이에 약재가 다 스며들 수 있도록. 그렇게 해도 잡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 잘 안 스며들거든요. 근데 SS기 그냥 방제만 해가지고는 잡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조피 제거를 하는 이유는 아예 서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거하는 겁니다. 이런 거를 다 벗겨가지고 없애버려요. 예를 들면 이렇게 보세요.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어디 숨을 데가 없잖아요. 그죠? 이 전체가 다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럼 여기에는 있을 수가